안녕하세요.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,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. 자, 우리 레이저옵텍 보면은요, 우리나라 피부 미용 업계의 이 3대장이다 이렇게 불렸던 회사거든요. 헬리오스 레이저, 그리고 이 로터스, 자, 이 레이저로 굉장히 유명한 기업인데 여기에 이 피콜로 레이저, 이게 요즘에 좀 핫하죠. 그리고 자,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유일한 이 백반증 치료용 레이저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만큼 이렇게 다양하고 기술력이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뭐 반도체용 같은 이런 산업용 레이저도 같이 생산을 하고 있는 회사라는 거죠. 자, 이번에 이 회사가 이 코스닥에 상장을 딱 하고 지금까지는 뭐 크게 이렇게 부각이 되지는 않았지만 이번에 미국 이 FDA에서 이 헬리오스 자 785 이게 지금 기미 주름 치료까지 할 수 있는 그 적응증을 추가 획득했다. 이런 이슈와 이 피콜로 레이저가 일본에서 딱 승인을 받았다. 이 이슈가 겹치면서 우리 레이저옵텍도 본격적인 이 해외 진출, 자, 이거에 힘입어서 제2의 클래시스 같은 성장성과 시세를 기대하면서 이렇게 시장 관심 굉장히 뜨겁게 받고 있거든요. 여기에 지금 한한령 해제의 수혜, 그리고 뭐 중국 비자 발급이 굉장히 한시적으로 좀 허용된다, 뭐 이런 기대감까지 더해지면서 이 업황 자체가 굉장히 확실하게 좀 개선되었잖아요. 자, 그래서 지금 어때요? 딱 상장이 1년이 지난 딱 이 시점부터 커다란 N자 파동을 그리면서 확실한 이 추세 이탈을 보여주더니 이런 파동 어때요? 두 번이나 좀 가까이 볼까요? 자, 이렇게 두 번이나 연속적으로 이 패턴을 반복을 해 내가고 있거든요. 그것도 항상 이 시작은 어때요? 이런 상한가로 이렇게 그려낼 만큼 그 기대감 정말 뜨겁게 차트에 그려가고 있다는 거고, 그러면서 가장 커다란 저항대였던 이 자리에서 계속적으로 동일하게 저항을 받고는 있지만 저점은 이런 식으로 이 높여가면서 하단 추세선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. 자, 그렇게 이 삼각 수렴에 어때요? 끝자락까지 다다르면서 다시 한번 커다란 발산을 앞두고 있는데, 결국 이 상단 저항대를 돌파를 하면서 이런 커다란 시세를 만들어내려면 어쨌든 세력도 이 명분이 필요하잖아요. 자, 그래서 여기서부터 추가적으로 터질 이 호재가 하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호재 정보를 입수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보유 중이신 분들이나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은 세력이 이렇게 지금 차트에 그리고 있는 그 숨겨진 의도가 과연 뭔지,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렇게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, 자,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시면서 매매를 하셔야지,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쫓아다니고 이렇게 21선 깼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수익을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. 확실한 정보를 딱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내가 팔았더니 올라가더라, 자, 이런 건 안 당하시는 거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는 거잖아요. 그래서 아무리 내가 이 호재, 이 정보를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얼마에 매수해서 자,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이걸 모르면 아무 의미가 없겠죠. 그래서 자, 제가 이 종목 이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 내용, 여기에 따른 매도가까지 이렇게 딱딱 짚어드려서 자, 여러분들 편하게 대응하시면서도 수익 크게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했어요. 자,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내용들 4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했거든요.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, 자, 영상에서 직접 오픈을 해드릴 수는 없어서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. 여기로 종목명 레이저 옵텍 아니면 그냥 옵텍이라고 두 글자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이렇게 하나 남겨놔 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, 자, 여러분들 이거 제 개인 연락처고요. 뭐 문자 남겨주신 분들 제가 따로 직접 연락드리고 이러는 거 없으니까, 자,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확인해 보시고, 제가 이 5번 페이지의 호재 내용도 정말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지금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이 세력들, 뭐 보유 물량, 거래량, 거래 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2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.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. 자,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. 그리고 본격적으로 세력이 이제 5번 페이지에 있는 이 호재가 딱 터지면서 출발을 할 때 곧바로 이렇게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올라가겠죠. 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3번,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. 자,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그냥 이 기간 조정 다 피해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, 그걸 모르고 이렇게 조금만 흔들어 버리면 영상만 보신 우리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리고 정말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까지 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. 자, 이 정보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. 대신 여러분들 바라는 거 없습니다. 구독, 좋아요 이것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있으니까요. 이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결국 본격적으로 이 세력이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지금 시점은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 돈 필요하신 분들, 자, 010-5894-2930 번호로 종목명 다 써주셔도 좋지만 맨 뒤에 옵텍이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주셔도 한 번도 빼놓지 않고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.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말고 오히려 이용해서 좀 수익 좀 크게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. 자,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호재 정보까지 전부 다 심지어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참 그게 너무나도 궁금하거든요. 그리고는 꼭 이 호재 터지면서 급등 나올 때는 놓치고 고점에서 못 팔고 이렇게 또 물리고 나서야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하고, 자, 이때 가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거든요. 그러니까 자, 지금 수익 중이신 분들 빠르게, 물려 계신 분들도 빠르게 수익으로 좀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은 더 큰 수익 좀 챙겨갈 수 있도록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이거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, 자, 정보 직접 확인하셔서 더 이상 이 종목으로 불안해하지 마시길 바라고요. 본격적인 상승은 이 호재, 이 뉴스 뜨기 전까지는 아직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좀 확인하시고 문자 옵텍 이렇게 간단하게만 남겨주셔서 정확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여러분들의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랍니다. 자, 아시겠죠 여러분들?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선물 하나 드리면서 영상 좀 마무리할까 해요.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.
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, 자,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, 단기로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좋거든요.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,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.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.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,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, 자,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. 자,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. 단돈 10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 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, 자, 제 연락처 010-5894-2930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, 자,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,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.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구독자분들 모두 모두 수익뿐만 아니라 저와 함께 하시면서 수익 보는 재미까지 좀 잡아가시고요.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완성하시는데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